이사야서 40장 28절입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 카메라 조작의 문제로 방송이 한번 끊어졌던 것 죄송합니다. 다시 다들 잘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입니다. 들어오셨던 분들이 다시 들어오셨습니까, 장로님? 하루속히 영상의 이 영상 미디어 팀이 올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장로님이 뒤에서 너무나 수고해주고 계시는데 문제가 생기면 당황하십니다. 크게 당황하시는 우리 장로님을 우리 구원해드리기 위하여 영상 청년들이 올지어다. 할렐루야. 네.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 네 구절의 말씀 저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피곤하십니까? 하품을 하시는데 피곤하십니까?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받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 금요 돌파기도의 시간에는 매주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선포하고 취하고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그 다윗의 라이프 스타일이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네 번째 시간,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곤비치 않는 교회로 일어나라. 곤비치 않는 교회로 일어나라. 우리 20대 초반 우리 이 미디어 팀장을 맡고 있는 임수아 자매께서 곤비가 무엇인지 물어봤어요. 우리 이 다음 세대들에게는 참 익숙치 않은 단어일 수 있는데, 곤비하다라는 거는 피곤해 죽겠다는 뜻입니다. 아주 죽을 것 같이 피곤하고 몸을 움직일 수 없고 그러한 것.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한다 하였습니다.
마지막 때의 싸움은요, 버티는 싸움으로 싸웠다간 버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신조어를 하나 배웠어요. 청년들한테 요즘 신조어를 너무 모른다고, 특별히 우리 교회의 최예진 자매가 저를 굉장히 뭐라고 하는데, 청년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이러시면 안 된다고. 근데 어떤 다른 청년 하나가 또 저에게 그때 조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와 이 형제의 몸을 이루고 있는 안다은 사모님이 저에게 신조어를 가르쳐줬다는 건 저에게 굉장히 자존심에 상처를 냈는데, 왜냐하면 안다은 사모님이 저보다 한 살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는 신조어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청년들과 쓰는 단어래요. 요즘 애들은 존버한대요. 존버. 근데 이게 차마 영상에서 말할 수는 없고 좋은 말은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간 미친 듯이 버틴다는 뜻이에요. 그냥 버텨라. 뭐하게 버텨라. 이게 존버예요. 뭔지 아시겠죠? 말은 하지 마세요. 아무튼 요즘 청년들 신조어래요. 그냥 뭐만 하면 직장 상사가 뭐라고 해도 존버하고, 선생이 뭐라고 해도 존버하고, 부모가 뭐라 해도 존버하고, 존버하는 겁니다. 이러는 거예요. 요즘 세대가 그냥 버틴다는 겁니다. 그냥 버틴다. 하루하루를 버티자. 죽도록 버티자. 근데 여러분, 마지막 때의 싸움은요, 버티는 자세로 버티는 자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미지근한 상태로 나아가지 않을 수가 없게 돼요. 어제 기도회를 마치고 차를 타고 가면서 김동석 집사님과도 이 말씀을 나눴는데, 이 시대는요, 극과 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악은요, 더 악하게 악해지고 있고, 빛과 부흥은 더 찬란하게 빛나는 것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됐지라고 있는 자는 서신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버틴다라는 것 자체가 성경적으로 어불성설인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베드로 사도는요, 자신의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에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넉넉히. 아니 그냥 요 무통만 그냥 요만큼만 넘어가기나 구원받아야지라고 하는 사람은 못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넉넉히 넘어가야 된다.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믿는 자들에게 너희들이 넉넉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를 베드로 전서에서 말해줘요. 뭔지 아세요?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 죄인이 어디에 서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경건하지 않은 자와 죄인을 위해서 넉넉히 구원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 싸움을 이기는 자, 넉넉히 이기는 자로 일어나셔야 돼요.
인간을 창조한 이후부터, 창조하셨을 때부터 하나님의 명령이 뭐였습니까? 이 땅을 그냥 살만하게 가꿔라, 먹을만하게 가꿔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잖아요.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경작하고 땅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세상을 이겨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하지만 이제는 그 요한복음에서 교회 시대로 넘어간 요한 서신에서는 사도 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청년 너희들이 악한 자를 이겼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악한 자를 이기는 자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에 와서 요한 사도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교회가 이기는 교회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개인 성도가 이기는 성도로 일어날 뿐만 아니라 이기는 교회들로 일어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지근한 사랑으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시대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임했어요. 코로나 사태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수치상으로도 보지 않습니까? 온라인 예배 돌입한 이후에 성전으로 함께 모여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 예배가 끝나고 나서 1.5단계 되고 1단계 돼서 다시 교회 모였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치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잡으시는 분들은 60%, 더 심하게 잡는 분들은 40% 정도밖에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대형 교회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온 힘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끝없는 헌신의 결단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고 힘을 얻는 라이프 스타일을 배우지 않는 이상 우리는 이 마지막 때의 싸움에 버티다가 끝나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버티지도 못하는 경우로 못할 수 있게 어둠이 밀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잖아요. 교회의 정체성이 뭐라고요? 누가 공격해야 된다라고요? 우리가 공격해야 돼요. 음부의 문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을 밀어내는 자들이 돼야지. 아유, 여기까지는 지켜내자. 아유, 요만큼은 지켜내자. 동성애에서 내 자녀들만 지켜내자. 낙태 문화에서 내 자녀들만 지켜내자라고 했을 때는 어쩌면 우리의 자녀들조차도 지킬 수 없는 싸움이 이 마지막 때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없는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작심삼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힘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린 알죠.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잠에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예수님 죽기 직전에도 3인방 어벤져스의 거의 토르, 뭐 아이언맨, 뭐 제일 센 사람들이잖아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번 다 잠드는 거예요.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육이 너무나 약한 걸 알아요. 우리의 결단력이 너무나 약한 걸 압니다. 또한 우리가 아는 것은 우리의 사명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잠재력들이 온전히 발현되는 것, 온전히 성취되는 것이 수년 내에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압니다. 예수 다시 오실 길을 위해 싸우는 선한 싸움, 네가 선한 싸움을 싸워라 라고 사도 바울이 명령을 했는데 이 싸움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이 싸움은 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싸움 가운데 우리의 결단력은 너무 쉽게 흔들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결심이 너무나 쉽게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얼마나 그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까? 자기 친형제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친형제들이 날 죽이려 하고, 아이 그나마 좀 노예 가서 좀 잘 사나 보다 했더니 바로 감옥에 들어가고, 2년 동안 내가 살려준 녀석이 말이야 나를 2년 동안 까먹어가지고 그 2년 얼마, 전 그 2년이 요셉 인생의 최악이었을 것 같아요. 차라리 뭐 노예로 가고 뭐 이런 거는 억울하긴 하고 뭐 그렇지. 이 2년은 내가 가서 꼭, 꼭, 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왕한테 가서 꼭. 그리고 이틀도 아니고 두 달도 아니고, 그죠? 전 그 2년이 아마 성경에서 말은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천국 가서 요셉 할아버지한테 물어볼 겁니다. 평생에 그 2년이 제일 긴 2년이었을 거예요. 그러한 시간. 그게 존버 갖고 되겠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버티는 거 갖고 안 된다는 겁니다. 다윗도 어떻습니까? 이제 좀 숨 쉴까 된 상황이었잖아요. 적군한테 가서 빌붙어서 이제 좀 적군 왕이 자기를 좋아해주고, 이제 좀 아둘람 굴에서 데리고 있었던 무법자 같은 사람들이 이제 결혼해서 자녀도 낳고 이제 좀 가축들도 기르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우리가 처음 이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라 시리즈 시작했던 그때 기억나세요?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크게 다급하였더니. 이제 좀 숨쉴만 하니까 크게 다급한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날 가만히 두지 않는 것 같은 인생을 다윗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 나의 결단력도 무너질 것 같고 내가 생명을 구해줬던 사람이 나를 2년 동안 잊어버리고, 내가 아둘람 굴에서 무법자 같은 자들을 이제는 먹고 살게 해주고 결혼하게 해주고 자녀를 낳게 해주고 양과 가축들을 기를 수 있는 상황까지 해줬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돌로 치려하고 내가 크게 다급하고, 그때에 끝까지 이기는 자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 뭐라는 겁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더라. 주 안에서 스스로 힘을 얻는 라이프 스타일을 반드시 반드시 이 마지막 때에 씨름하고 경험하셔야 되고 계시가 있으셔야 되고 살아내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게 다급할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 성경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했던 것처럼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는 날들이 온다는 것입니다. 곤비한 날들이 온다라는 거예요. 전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곤고한 날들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그때에 여호와를 앙망하면서 새 힘을 얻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을 얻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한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러한 이기는 교회로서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내야 합니다. 할렐루야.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 존슨 목사님께서 Supernatural 우리 베델 Supernatural Ministry School에 오는 학생들에게 이러한 말들을 자주 하신대요. 우리 수아자매에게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한대요. 거기에는 열정이 넘치는 청년들이 온다는 거예요. 1학년들만 봐도 막 얘네들만 있으면 그냥 세상을 다 바꿔버릴 수 있을 것 같은 막 불타오르는 burning one들이 온다라는 거예요. 활활 타올라요. 막 암도 데리고 오라고 다 치유하겠다고 막 그런 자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귀하죠. 근데 빌 존슨 목사님이 약간 예수님 스타일인가 봐요. 찬물을 끼얹는 말을 자주 하신대요. 뭐냐? 누구라도 하나님을 위해 1년 동안 불타오를 수 있습니다. 20년 후에 봅시다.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십시오. 그리고 그때도 당신이 어떻게 타오르고 있는지 얘기해 주십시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저도 DTS 갔다 왔잖아요. DTS 3개월 불타오르는 거 쉽다라고 말하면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어디 훈련학교에 가서 1년 불타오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한 달 기도회 하는 거 한 달이니까 하잖아요. 제가 이거 1년 365일 합시다. 매일 열심히 합시다. 이러면은 할렐루야. 그래도 오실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뭐예요? 한 달이라는 시간을 정해놓으니까 뜨겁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기도의 집을 섬겼었지 않습니까? 저도 기도의 집 3개월, 6개월 단기 헌신하시는 분들이 제일 뜨거워요. 그분들은 막 정해져 있지 않는 시간에도 와서 기도하세요. 그러나 우리는 10년 타올라야 합니다. 20년 타올라야 합니다. 30년 타올라야 합니다. 아니, 어제보다 오늘이, 장로님의 올해보다 앞으로의 10년 후가 청년들보다 더 타오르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불은 버티는 순간 사그라드는 거예요. 오늘의 불이 내일의 불과 똑같은 순간 사그라드는 겁니다. 우리는 장작을 계속해서 집어넣어야 돼요. 계속 타올라야 합니다. 이 갈망이 유지되는 것이고 지속되는 것뿐만 아니라 더 타오르게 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이것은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금요일 밤 모여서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가기 위해서 한 가지 우리가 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하는 것이 있어요. 다윗의 삶에서 드러났었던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는 놀라운 그 장작, 불타오르게 하는 장작 중에 또 하나가 무엇이었냐? 바로 빠른 회개입니다. 빠른 회개. 베드로의 삶에서는 이게 조금 다윗과 달랐어요. 베드로는요, 성경에서 보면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모든 제자들에게 나타나기 전에 갑자기 이름이 생각, 어느 길로 걸어가는 두 제자, 엠마오 길로 걸어가는 두 제자를 만나기 전에 딱 한 명 만난 제자가 있어요. 누구예요? 성경 잘 읽어보세요. 베드로는 먼저 만나주십니다. 그게 서신서에서도 나오고 있고 엠마오 두 제자가 다른 제자들에게 갔을 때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게바에게도 나타나셨다고 하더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손수 어느 타이밍이 언젠지 몰라요. 성경에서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게바는 특별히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줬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죠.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 번 보고도 한 번도 아니고 다수 목격하고도 어떻게 합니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어요. 물론 베드로도 그 이후에 회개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이 교회의 이 놀라운 반석으로 쓰임 받지만 다윗의 놀라운 점은 뭐였냐면요, 완벽 범죄를 일으켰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아, 물론 그 요압은 알았겠죠. 왜냐면 편지를 줬으니까. 근데 뭐 요압이 자기를 배신 때릴 일은 없으니까 잘 숨겼어요.
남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아요. 그러나 자신의 사촌인, 자신의 친척인, 친인척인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와서 꾸짖었을 때 다윗의 위대함은 무엇이었냐? 그 자리에서 바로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화를 내지도 않았고요. 민망해하지도 않았고요. 나단을 꾸짖지도 않았고요. 숨지도 않았고요. 그 자리에서 즉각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가 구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미지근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구원의 감격, 구원의 기쁨에 매일매일 사로잡혀 살아가는 자, 이것이 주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할 수 있는 자의 라이프 스타일의 필수 조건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과의 열정, 갈망, 결단력이 매일매일 날카롭게 준비되며 주 안에서 스스로 힘을 얻는 삶, 그것은 바로 빠른 회개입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주님 앞에 계속해서 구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우리가 좀 이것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빠른 회개. 우리에게 1cm의 은혜의 말씀을 주신 것이 은혜인 거예요. 제가 웃으면서 그랬잖아요. 10cm가 되기 전에 1cm의 말씀해 주신 것으로 감사하다고. 그때 송준기 목사님 뭐라 그랬다고요? <laughs> 1mm가 아닌 게 아쉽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그렇게 사십시다. 0.1mm만 벗어나도 바로 돌아서는, 뭔가 내 삶에 하면 바로 돌아설 수 있는 회개라는 것이 그거 아닙니까? 돌아서다라는 뜻 아닙니까? 이제는 1cm도 용납하지 않는, 나단의 책망이 있기 전에 성령의 임재에서 내가 책망당할 때에 바로 돌이킬 수 있는, 영으로 시작한 것을 육으로 마무리하지 않는, 구원의 감격에 매일매일 사로잡혀 사는, 그리하여 주 안에서 힘을 얻는 것을 놓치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